3시 같이 갈 거거든요, 매장으로. 와, 하나 남았다, 하나.
얼마 전에 챔피언 관련 영상 찍을 때 그 일본에서만 발매된 것 같다고 해서 트루트 아카이브스라고 제가 한번 얘기했었거든요. 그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압구정에 있는 챔피언의 플래그십 스토어에만 그 라인이 들어왔다는 소식을 접해서 오늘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. 날이 좀 풀리고 하니까 이제 스웨셔츠나 후디 같은 데 관심을 제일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. 뭐 후디를 활용해서 좀 클래식한 룩을 연출하겠다라고 하면은 오늘 이제 한번 보러 가는 트루드 아카이브스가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reverse weave라도 하더라도 30년대 reverse weave, 50년대 reverse weave.
다른가 봐요, 그게 또.
그러니까 이 사이드로 해가지고 그때 이제 설명, 예, 그러니까 이 거시 자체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의 차이가 있거든요.
패널?
그러니까 30년대는 reverse weave라고 해서 처음에 이제 특허를 등록한 거고, 옆에 사이드 쪽으로 이제 패널 자체가 들어간 건 50년대 그러니까 특허를 낸 거기 때문에 70년대에 그 레드텍 같은 경우는 딱 봐도 챔피언이거든요.
그쵸. 네. 네네네네.
왜냐하면은 이 팔의 로고.
네.
근데 30년대에 reverse weave 이런 거는 팔에 로고 아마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.
없잖아, 없어요, 그때는.
그때는 왜냐면 그 챔피언이 아니던 시절이었으니까 더 오리지널 챔피언인데 사람들이 봤을 땐 챔피언인지 모른다. 가서 너무 괜찮으면은 뭐 구매도 이어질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직접 한번 보고 싶어요. 또 세일이라는 또 문구가 또 설레기야.
오.
후드나 디테일은 그 50년대에 나왔던 reverse weave 스웨셔츠에서 이제 후디 모자만 달려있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50년대 거라서 옆에 사이드 패널도 있고 reverse weave도 되어 있고.
예, 예. 그렇죠. 그래서 그런 디테일이 좀 재밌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딱 예전 진짜 후드 처음 나왔을 때 만들어질 때 뭐 그런 느낌이겠죠, 그게.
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아, 근데 사이즈가 딱 하나 남았다는데 애초에 몇 개 들어오지도 않았네, 보니까.
차브로가 피팅하는 동안 봤는데 일본에 다 제작을 했더라고요.
Made in Japan이에요?
네, made in Japan입니다, 원산지가.
아.
어떤 챔피언에 있어서의 어떤 그 브랜드가 또 일본하고 좀 다르잖아요. 갖고 있는 인식 자체가.
그러니까 저도 사실 아까 고민하다가 만약에 레드텍 sweat이다 30만 원에 나 구매 안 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트루트 아카이브의 후드니까 한번 구매해봐야지라는 생각으로 구매한 것 같아요.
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챔피언스럽지 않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좀 아쉬운 게 사실 챔피언 내에서도 그 챔피언의 어떤 감성을 대체할 만한 아이템이 챔피언 스스로가 나와요. 오늘 구매한 후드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은 따로 대체할 만한 게 없잖아요.
없죠.
예. 그러니까 아이템으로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 뭐 30년대 됐던 50년대 됐던 그냥 그 스웨셔츠 같은 경우는 사실 챔피언 자체 내에서도 그걸 약간 대체할 만한 것들, 사실 reverse weave라는 것들은 꾸준하게 나오고 있으니까. 예. 오늘 그래서 이제 차브로가 큰 돈을 썼네.
<laughs> 제가 여쭤봤어요 한번. 후드 중에 괜찮은 거 없냐? 근데 저한테 처음에 또 챔피언 얘기하더라고. <laughs> 챔피언 말고 좀 딴 거 없냐? 느낌 있는 것이 더 없냐? 했는데 그때 얘기했던 챔피언의 트루트 아카이브스.
챔피언의 레드택이라든지 블루택은 어떻게 보면 챔피언의 70년대를 조금 복각했다라고 생각하시면, 트루트 아카이브스는 오히려 이제 그거보다 훨씬 더 예전에 챔피언의 어떤 1930년대에 나왔던, 아니면 또 50년대 어떤 챔피언에 있는 원형을 오늘날에 그대로 좀 복각했다. 그 레드택은 made in USA입니다. 그래도 이제 확실한 거는 그러니까 저도 오늘 가서 사실 처음 알았어요.
나 그거 웃기던데.
그러니까 그 레드택 같은 경우는 모든 제작을 이제 미국에서 해서 오는 반면에 트루트 아카이브스는 일본에서 제작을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일본에서 만든 그 트루트 아카이브는 오히려 그 오리지널 미국인들에 맞춘 핏이고, 지금 레드택은 이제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만드는 건 또 USA고.
그렇죠. 그러니까 오히려 일본에서 만든 거는 <laughs> 예전에 거를 오히려 조금 더 복각을 가깝게 했는데, 미국에서 만들어 온 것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대로 또 일본 사람에 맞게끔 했다? 라는 거는 좀 의아하기는 하더라고요.
그럼 우리나라 뭐?
응?
우리나라 뭐?
우리나라? 왜 우리나라에서 잘 안 팔리는 것 같던데. 아니, 나야 이렇게 할게.
있죠, 있죠, 있죠.
근데 오늘 아이템은 제가 구매는 잘한 것 같은데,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사실 가격적인 거는
소비자가가 한국에서 31만 원대였잖아요. 근데 10% 할인 받아가지고 28만 원 정도에 구매했는데 저희 마음에서 솔직히 한 18만 원대는 좋았지 않았을까.
그러니까 한 20만 원 정도만 되더라도 충분히 어떤 소비자의 접근성이 좋았을 것 같은데, 뭐 이 옷이 30만 원의 어떤 값어치가 없다라는 건 사실 아니에요. 사실 그 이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, 그러니까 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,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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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오?
훨씬 더 이제 고퀄리티의 어떤 레드택 같은 경우도 일본하고 저희하고 가격 차이가 사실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, 예, 그런 부분이 사실 좀 아쉽긴 해요.
이거 완전 지금
저도 오늘 후드라는 아이템이 많이 없는데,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후드로 클래식한 감성의 룩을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여기에서 내가 좀 클래식한 느낌 주겠다라고 해서 한 거는 딱 뭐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로퍼 착용하고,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조금 이제 컬러 톤을 맞춰가지고 이제 양말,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그냥 아이템으로 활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후디라든지 sweat 가지고 좀 편안하게 내가 클래식한 룩을 연출하겠다라고 해가지고 그에 딱 맞는 뭐 어떤 후드나 아니면 뭐 sweat이 따로 별도로 있는 건 아니거든요. 뭐 스트리트한 뭐 스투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, 나이키 관련된 아이템들 가지고 있는 거 있잖아요. 뭐 스포츠웨어도 되고 뭐 그런 걸로도 그냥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그럼 난 이거 왜 샀어?
어? 조금 더 내가 심취해 보겠다. 내가 좀 패션에 관심 있어서 경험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후디라든지 True to Archives 봤을 때, 아니면 이제 1930년에 나왔던 reverse weave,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가슴에 절개되었던 스웨트셔츠 있었잖아요.
네.
뭐 그런 것들은 오늘날 여러 가지 좀 보기가 힘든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구입하기에 뭐 괜찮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지만, 1950년대 나왔던 그 reverse weave의 복각 같은 경우는 그 가격대로는 사실 꼭 뭐 구입할 이유가